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두 번째는 아모스 삼 장 삼 절입니다. 두 사람이 뜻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아모스 삼 장 삼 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내가 이새 아들을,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예. 오늘은 이 세 구절을 가지고 에녹과 그리고 아모스에 나오는 동행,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다윗, 요 얘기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우연치 않게 뜻밖의 사도행전에 있는 다윗의 말씀을 봤습니다. 오늘 읽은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이죠. 내가 이새의 아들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 그리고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라는 말씀에 우리가 마음에 합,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에 대한 생각을 곧돌이 하고 본문을 다시 읽어보고 헬라어도 살펴보고 그러면서 다윗과 관련해서 동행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동행과 관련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에녹에 대한 얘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동행이 뭘까라고 할 때에 동행에 대한 뜻을 잘 말해주는 게 아모스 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 함께 하느냐의 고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분이 분명히 한 약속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죠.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오늘 특별히 에녹 그리고 아모스의 경고를 받은 이스라엘, 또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동행을 어떻게 하는가를 좀 살펴봤습니다. 어, 창세기 오 장에 보면 아담의, 아담 이후의 족보를 쭉 열거하는 것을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눈에 띄는 인물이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은 육십 세에 아들을 낳습니다. 그 후에 육십오 세군요. 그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잘 보십시오. 다른 사람들은 몇 세에 낳고 몇 세에 더 살고 죽었더라 라는 패턴을 유지합니다. 근데 에녹은 유독히 그렇게 기록되지 않고 육십오 세에 자녀를 낳고 그 다음에 에녹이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단순하게 시간을, 시간의 흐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눈에 특별했던 한 사람의 삶의 방향의 태도, 그리고 삶의 결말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다라는 말은 바이아타 칼라크라는 말입니다. 걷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로 할라크의 히트 파엘형이라고 히브리어는 말합니다. 즉 재귀적 의미인데요. 단순하게 걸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그리고 자발적으로 행동했다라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자발적으로, 그리고 반복해서, 즉 모든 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유추해 보면 에녹의 삶은 자식을 낳은 후거든요. 육십오 세니까. 그리고 나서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주목했다라는 거예요. 의지를 가지고. 그리고 그 걸음을 하나님과 보조를 맞췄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나눴던 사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루에 두 번 기도하거나 주일날마다 예배를 드리거나 뭐 그런 수준의 신앙이 아니라 에녹의 삶은 분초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과 지속한 관계를 맺고 살았다. 그 결과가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이 데려가다라는 히브리어는 라콰치라고 그러거든요. 즉 취하다, 가져가다는 뜻인데 이 단어가 어디에 또 등장하냐면 엘리야가 불병거를 타고 하늘에 올라갈 때 열왕기 하 이 장 삼 절에도 이 단어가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죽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갔다 할 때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초청에 응해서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갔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그 에녹의 삶은 하나님과 지속적이면서도 반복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삶을 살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 안에 거했던 사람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저는 에녹의 단순한 짧은 글 속에서 아, 하나님과 이렇게 관계를 맺고 살았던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에노스, 아모스에 가면 어, 동행에 대한 단어가 또 나옵니다. 우리가 알듯이 에, 근본적으로 어떻게 동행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인 거죠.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주목하고 반복했다, 반복해서 하나님을 향해 있었다 라고 할 때에 거기에 대한 또 다른 힌트가 아모스 삼 장 삼 절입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라는 뜻입니다. 어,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라는 것이잖아요. 어, 단순히 둘이 관계만 맺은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이루어져야 할, 이스라엘과 백성 사이에 이루어져야 할 조건이 있었는데, 이, 그거 관련해서 아모스가 이 글을 썼거든요. 그래서 동행이란 말은 역시 할락에서 나온 동사로서 옐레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칼 미완료형으로 어떤 조건 가능성의 미래적 지속성, 지속성에 대한 의문을 표현한 말이거든요. 동행하고 있느냐라는 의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선언의, 심판에 대한 선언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분명히 예배를 드리고 있었고요. 제사 의식을 지키고 있었고 종교적 활동이 왕성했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모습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두 사람이 뜻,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느냐, 이 말은 동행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단순한 질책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지만 우리가 동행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실제적인 동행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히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습니다. 영으로 연합되어 있죠. 근데 영으로 연합된 우리를 하나님은 영으로만 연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의지, 감정, 우리의 몸 모든 영역이 하나님과 연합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는 육신의 생명 혹은 혼의 생명으로 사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영의 생명으로 거듭났을 때는 이제 영의 생명을 따라서 혼이 십자가에서 죽었으므로 혼을 따라가지 않는 거죠. 내 생각이나 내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말씀에 일치시켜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진리를 따라서 갈 때에 동행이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과 타협하기를, 어, 타협하는 것을 거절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는 것을 거기서 벗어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른 사람과 결코 걷지 않고 하나님과 걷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아모스 삼 장 삼 절에 뜻이 같지 않은데 라는 말은 단순하게 생각이 다르다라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 원문의 뉘앙스를 보면 이 계약적 함의입니다. 그리고 동일한 목적, 동일한 방향에 대한 합치가 지금 없다. 이 말이거든요. 동행은 방향이 같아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하나님과 인간의 동행은 기분이나 감정이나 종교적 열심이 아니라 의지적 복종, 그리고 목적의 일치, 그 다음에 삶의 방향 전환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으면 회개하기를 원하시잖아요. 회개하는 것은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방향 전환을 통해서 하나님과 같은 목적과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하나님, 하나님과 뜻이 다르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할 수 있느냐. 그 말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마음을 헤아리고 있는가? 내 방향이, 내 삶의 방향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우리는 이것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의 동행을 기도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의 마음은 다른 데 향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 의지를 가지고 어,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자기중심적인 게 훨씬 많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말씀을 벗어난다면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지속적으로 우리와 눈맞춤 관계를 하기를 원하죠. 그리고 순종과 일치, 헌신이 지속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했던 이스라엘은 분명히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활동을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너희들이 나와 동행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사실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건 맞습니다. 그 시간만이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all, 전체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했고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우리의 삶이 스스로 내 것인 양 살아간다면 굉장한 문제가 있는 거죠. 어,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초대교회는 여러분 모든 재산을 다 교회에 바쳤어요. 오늘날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 재산을 다 바치십시오 라고 하면 바칠 사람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근데 그 의미가 뭘까요? 그들이 복음에 대한 이해가 확실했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복음에 그들 가운데 들어왔을 때에 우리는 죽었구나. 그리고 모든 것이 그리스도께 귀속됐구나. 우리의 삶의 전체, 우리의 삶의 모든 물질까지도 그리스도께 복속된 거죠. 그래서 그냥 기꺼이 내어드린 거예요. 십분의 일만 하나님 것이 아니라 우리 전체의 모든 호흡조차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것이 됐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위해서 조금씩 뭐 헌신하고 내어드리고 나머지 삶은 내 것인 양 살아가는 게 오늘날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너의 모든 것이 내 것이다. 모든 것이 나를 향해 있어야 된다.
그러면 나는 없나요? 내, 어, 너의 존재는 내 아들 안에서 진짜 존재하는 것이다. 이 말을 이해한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옛사람의 방식으로 그것을 생각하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의 삶, 영으로서 나를 보는 삶의 방향전환이 필요한 거죠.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육신적인 생각과 습관을 가지고 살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을 일어날 때에 육신적인 반응이 빠르지 영적인 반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지속적으로 자라나기를, 훈련하기를, 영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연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과 우리가 짝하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결코 바라지 않습니다. 나와 동행하려면 방향 전환을 해라. 옛사람의 삶을 그쳐라. 생각을, 너의 모든 생각을 그리스도께 복종해라. 그리고 나를 주목해라. 보이지 않는 나를 주목해라. 하늘을 주목해라. 내 아들이 이룬 것을 계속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이 아모스 시대처럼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방향을 전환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 뜻에 동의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럴 때에만이 비로소 동행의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동행을 끌어내기 위해서 제가 주목했던 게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만난, 맞는 사람, 하나님의 흡족, 마음에 흡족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은 다윗의 인생의 요약을 이렇게 높이는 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는 하나님께 사람을 평가하는데 동행 대상의 기준을 삼으시는 기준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게 헬라어로 읽어보면 ἀνδρὰ κατὰ τὴν καρδίαν μοῦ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κατά가 영어로 according to인데 무엇을 따라 뭐뭐와 일치하다는 뜻이거든요. 즉 단순히 호감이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철저하게 기준에 부합한, 즉 마음의 방향성과 목적과 중심이 일치된 존재. 다윗이라는 사람이 그 마음의 방향성, 목적, 중심이 일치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칼디아라는 게 마음인데, 어, 이 뭐죠? 신약에서 마음을 그냥, 그러니까 마음을 번역하는데 마음으로 번역한 것들이 어떤 거는 누스, 어떤 건 칼디아 이러거든요. 이 칼디아는 중심부 깊은 것을 얘기합니다. 인간의 중심, 하나님의 중심. 단순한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어, 총체적인 인격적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어, 어떤 사람들은 뭐 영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 심령이라고 말할 때 대부분 그 단어는 칼디아를 씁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표현이 하나님의 다윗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감정, 하나님이 원하는 지향성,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긍휼함 등 하나님 성품 자신에게 맞춰져 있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과 그 마음이 일치된 사람이 다윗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십삼 장에 있는 이 구절이 사무엘 십삼 장 십사 절에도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 크, 크 레바노, 레바노, 레브거든요. 레바노 이쉬, 레브가 마음인데 레브. 어, 그래서 그의 마음과 같은 사람, 즉 하나님과 마음이 같은 사람을 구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면 우리가 다윗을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외적으로는 경건해 보이는 사람도 아니었고요. 실수나 죄가 없던 사람도 아닙니다. 그는 중대한 죄를 저질렀잖아요. 살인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두고 하나님이 자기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중심에 두고 살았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는 넘어지고 또 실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합하지 않은 사람이냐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중심에 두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그는 실수했을 때에 혹은 죄를 지었을 때에 죄악을 숨기지 않았고 시편을 통해서 그 마음의 모든 슬픔, 회개, 찬양, 갈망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신실하게 토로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하나님 뜻을 사랑했고 하나님 음성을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갈망하는 사람으로 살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의 중심, 마음을 보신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모든 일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물론 묻지 않음으로 인해서 일어났던 실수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그의 삶이 완벽하지 않았음에도 왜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인가라는 것은 그의 삶의 태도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우리를 향해서 그 마음에 맞는 사람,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었고 하나님 안에 한 영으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그런 삶을 살았던 완벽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신 말씀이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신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복했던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가능하지 않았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은 분명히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에 대한 압축적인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권능, 능력의 기름 부음 가운데 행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그분의 이적, 그분의 기적, 그분의 선포된 말씀만이 아니라 그분이 성령님을 통해서 이 땅에 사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라는 것은 단순한 어떤 이적이나 그런 측면이 아니라 그분의 전체의 삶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순복하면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우리가 그, 그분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 방향을 전환한다면 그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주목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따라갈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우리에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동행이란 무엇인가? 모든 순간에 그분의 뜻을 향해 있고, 그분의 뜻, 그분께 묻고, 그분 안에 서 있고, 그분을 의지하고 의식하고, 어, 그분의 뜻을 향해서 나아갈 때에 그게 올바른 동행으로 일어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낚는 어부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과 마음의 동행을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하기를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 중심에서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신다, 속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있다라는 마음을 어, 누구에게 얘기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어야겠죠. 그리고 성령님 안에 실제적인 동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기가 힘들다면 그것을 의지적으로 그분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내가 아버지께 순복하고 싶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라고 성령님께 요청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동행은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고 실천해야겠죠. 성경도 읽고 말씀도 묵상하고 그분과 교제하는 가운데 기도하고 그런 가운데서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느냐라는 부분에서 우리 자신들을 다시 재점검해야 됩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과 걷고 있는가? 그분은 나를 떠나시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마음이 일치된다면, 즉 일치된다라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복하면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동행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중에 휴거 전에, 몸이 육신이 죽기 전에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살, 산다면 데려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삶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녹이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그가 지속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그의 생각과 의지와 모든 감정을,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다라고 주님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쉬운 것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주목하고 우리의 의지와 생각과 감정이 주님께 초점을 맞춰서 이 땅에서 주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살았던 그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조명하시고 계시하시고 우리 안에 충만하시옵소서. 항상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항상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 우리 가운데 생수를 두셨으므로 이 생수가 흘러넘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멍에도 끊어지게 하시고 묶임도 끊어지게 하시고 부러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온전히 저희들이 순종하게 하시옵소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